예, 아빠대. 도끼에 심장을 바쳐라. 도던의 맛평가. 이거 포장재 먹어야 돼요. 통에 넣고 돌려서 먹어야 되는 사람은 추천 안 합니다. 이게 조리 전인데 애초에 옮겨 먹기 굉장히 끈적해서 우리가 아는 일반 햇반처럼 통 치면 옮겨지지가 않아요. 저는 보통 용기에 다 때려놓고 돌리는 걸 좋아하는데 이 제품 그렇게 안 했어요. 옮기는 데만 한 일 분 걸리는 것 같아요. 끈적한 정도는 질은 밥과 낫또 사이에요. 그 씹으면 곤약이 느껴지는데 고무줄 자른 게 돌아다니는 느낌? 거기에 약간의 현미와 퀴노아가 섞여서 잡곡밥 먹으면 톡톡 터지는 느낌이 들어줘요. 뇌 빼고 먹으면 밥이랑 비슷합니다. 사실 밥이 밥보다는 그 밥에 물을 넣은 죽에 가까운 느낌이에요. 저는 닭가슴살 백오십 그램짜리 봉지채로 넣었는데 공간은 넉넉해요. 뭐 비벼 먹어도 공간이 충분하네요. 이게 슬라이스 치즈랑 조합이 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곤약이 삼켜지기 전에 좀 오랫동안 씹어야 되는데 이 치즈를 씹으면 좀 고소해지거든. 지혜롭게 먹고 계시다는 생각입니다. 그 엄밀하게 말하면 포만감이 더 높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그 뒤에 설명 보면 더부룩할 수 있다 말하거든요. 그 더부룩한 느낌에 좀 더 근접합니다. 이거를 포만감이라고 생각을 하면 포만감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한테는 포만감으로 다가와서 효과적이었어요. 게다가 양이 많다 해서 오는 심리적인 만족감이 컸습니다. 내가 한 그릇 했다는 느낌과 적게 칼로리를 섭취했다는 마음의 안정감이 컸어요. 종합적인 건 마지막 파트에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. 그 절대 얼지 않게 보관하라니까 참고 좀 해주세요. 가격대, 이건 한 팩 기준이랑 백 그램 기준으로 둘 다 설명드릴게요. 그 시중에 풀린 링크로는 권혁님 세일 링크가 일단 제일 저렴한 것 같아요. 열 팩 기준으로는 팩당 이천백오십 원, 백 그램당 천사백삼십삼 원이고 삼십 팩 기준으로는 팩당 천사백십일 원으로 사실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나 싶지만 그래도 가격은 차이가 납니다. 좋다고 생각하는 게 무료 배송이라는 점, 그리고 아쉬운 점은 쿠폰 적용이 어렵다는 점입니다. 저는 권혁님 팬이라서 여기서 구매를 했고요. 다른 더 저렴한 방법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바로 고정을 박아드릴게요. 그리고 요거 궁금하시죠? 다른 곳에서 얼마 정도 하나? 쿠팡 바로 검색하면 뜨는 대신 곤약밥, 여기도 백오십 그램인데 여긴 팩당 천사백팔십칠 원이에요. 열 팩 기준 천사백삼십삼 원인 여기보다 비싸고요. 랭킹 좋은 여긴 심지어 영양성분도 비슷하지만 천팔백 원 꼴이에요. 여기 곤약가에서 파는 렌틸콩 곤약밥은 백사십 칼로리이긴 한데 백 그램당 천삼백팔 원으로 백 그램 정도 저렴합니다. 그냥 밥이랑 비교를 하면 사실 뭐 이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난다. 경쟁사에 비하면 아무튼 가격적으로도 꽤 합리적인 편이네요. 영양성분, 팩당 영양성분을 띄워드리고 백 그램으로 환산해서 말씀드릴게요. 육십 칼로리에 탄수화물 십사 그램, 단백질 일 점 삼 그램, 지방 영 그램으로 네, 아, 보통 닭가슴살 오십 그램 정도의 영양성분을 가지고 있는 어마무시한 놈입니다. 제가 아까 먹는다고 한 요 친구는 삼백오 칼로리고 탄수화물 육십팔 그램 들어가 있어요. 역시 칼로리는 확실히 잘하는 놈이에요. 그래서 또 사냐고? 처음에 요거 시킬 때는 더 안 살라 그랬어요. 왜냐면 비싸거든? 근데 저라면 사요. 이게 심리적인 이유가 좀 커요. 이게 비상템으로서 유용성이 괜찮아요. 밤에 내 약속 생겨서 급하게 칼로리를 좀 빼야 되는데 배고파서 좀 업무에 지장이 갈 것 같다. 그때 먹고, 내 휴가 다녀와서 뭐 다시 원래 몸으로 회복해야 된다? 시즌 내 막바지로 엄청나게 땡겨야 된다? 그러면 먹을 것 같아요. 네, 권혁님이 만든 한 달 몸공개 컨텐츠가 광고주 입장에선 진짜 잘 맞는 컨텐츠. 예, 금세 뺄 수 있다는 느낌을 주잖아요. 예, 계산대로 해보면은 일반 햇반이랑 요거 먹는 거랑 삼시세끼를 다 바꾸면 이론상 주에 영 점 오 킬로그램는 더 빠져. 그러니까 괜히 이득이라고 생각이 든단 말이지. 그래서 함정이 있다면 우리 뇌는 똑똑해서 이게 곤약인지 탄수화물인지 좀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탄수화물을 더 먹고 싶다는 당이 땡긴다는 느낌이 들어요. 요거 평생 동안 먹는다 그러면 말도 안 될 것 같고, 아까 말했다시피 급할 때 비상품으로 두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총점수 보시죠.